자, 여러분, 선천운이 중요할까요? 후천운이 중요할까요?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면 대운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대운이라는 것은 사주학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우리 사주학은 선천운과 후천운으로 판단하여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천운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태어나실 때 가지고 태어나신 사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 바꿀 수 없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행복하게 멋지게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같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으면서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후천운을 잘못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저한테 후천운과 선천운의 비율을 묻는다면 전 서슴없이 말씀드립니다. 선천운 100%, 후천운 90%라고 말입니다. 사주학에서 말하는 이 후천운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부모복입니다. 아무리 한날 한시에 똑같은 병원에서 바로 옆 침대에서 태어난 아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태어난 순간에 그 부모님에 의해서 어린 시절의 운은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이고 두 아이는 다른 출발점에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백억의 자산, 수천억 원의 자산에 가진 부모님 아래에서 태어난 자식과 가난한 부모님 아래에서 태어난 자식의 출발점은 당연히 다르겠죠. 하지만 이 부모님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죠. 또한 이 부모님은 초년 시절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주학에서는 이 부모복을 가장 작은 후천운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배우자복입니다. 성년이 되고 결혼을 하여서 만나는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 배우자가 여러분들의 두 번째 후천운입니다. 이 후천운은 성장하여서 장년기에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는 운이기에 우리 사주학에서는 두 번째로 작은 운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본인의 마음인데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에 의해 앞서의 모든 것들이 다 극복될 수 있고 모자라는 사주의 기운, 선천운의 기운을 완벽히 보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여 이 마음가짐을 사주학에서는 가장 큰 후천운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앞서 모든 후천운들이 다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가짐만 제대로 정확하게 적용하고 살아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최고의 행복한 멋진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 사주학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최선을 다하여 행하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의 사주를 완벽하게 보완하여 빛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낼 대운을 얻을 수 있는 그 개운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돌보는 마음, 즉 성찰의 마음입니다. 후천운이라는 것은 선천운이라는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기운을 바로 세우지 않으면 그 기준에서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개운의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막힌 것은 뚫고 모자란 것은 보완하고 남는 것은 걷어내는 것, 그것이 개운법입니다. 그러자면 무엇이 모자라는지, 어디가 남는지, 어디가 막혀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이는 스스로가 가장 잘 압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인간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되는 가장 중요한 5가지 마음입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체크해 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가 자신감과 스스로 귀하게 생각하는 자존감입니다. 두 번째가 열정과 적극성입니다. 세 번째가 인내와 꾸준함입니다. 네 번째가 치밀함과 냉철함입니다. 다섯 번째가 융통성, 적응력, 부드러움입니다. 앞서부터 목, 화, 토, 금, 수 라는 5가지의 마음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는 사람과 대화를 하는데 불편함을 느끼고 어색함을 느끼고 어려워하신다면 융통성, 즉 수호형의 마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늘 약속 시간을 잘 지키지 못하고 계획적이지 못하시면 여러분들은 금오행의 마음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두 번째로 이 5가지 마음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부족한 부분을 찾으셨다면 이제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자신감과 자존감이 부족하셨다면 이제 단돈 10,000원이라도 남에게 기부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실 때 나는 할 수 있다, 이 말을 3번씩만 매일 한번 해 보십시오. 만약 열정이나 적극성이 부족하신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당장 취미를 하나 가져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취미에 하루에 30분씩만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또 인내와 꾸준함이 부족하시다고 느끼신다면 무슨 일이든 바로 결정하시는 그런 습관을 버리시도록 노력 한번 해보세요. 매번 3번씩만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도록 하세요. 또한 치밀함과 냉철함이 부족하다고 판단되시면 매일 아침 규칙적인 시간에 일어나시는 그런 습관을 한번 들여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융통성과 적응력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매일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시는 분들, 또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들에게 매일 먼저 인사하는 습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에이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큰 일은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천하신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운명은 10년 후에 크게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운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좋은 운과 나쁜 운이 그것인데요. 좋은 운은 절대 무섭고 슬픈 곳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무조건 나쁜 운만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밝고 활기차야만 합니다. 항상 웃으십시오. 부드럽게 은은하게 웃음기가 사라지지 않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이 웃음 띠는 얼굴은 여러분들의 관상을 변하게 만들어 줍니다. 항상 여러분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물건을 하나 사러 가시더라도 지금 웃고 있는 사람, 인상이 좋은 사람에게 물어도 묻겠죠. 인상이 험한 사람, 찌푸르고 있는 사람에게, 그런 사람에게는 뭔가를 묻기가 싫겠죠. 그렇다면 누구에게 물건을 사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게에 갔을 때 주인이 웃고 상냥하고 인상이 좋다면 그 손님들은 다시 찾아오게 되겠지요. 아무리 여러분들 가게에 물건이 좋더라도 여러분들이 인상을 쓰고 있고 험악하고 무거우시면 손님들은 여러분들 가게에 다시는 찾아오지 않겠지요. 항상 여러분들 스스로 소중히 여기고 아끼시라는 것입니다. 좋은 복은 가볍기 때문에 위에서 오는 것이고 나쁜 복은 무겁기 때문에 아래에서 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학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를 낮추시게 되면 늘 나쁜 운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절대 스스로를 비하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를 낮게 생각하는 것, 그것을 겸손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가진 사람이 눈높이를 낮출 때 이를 우리는 겸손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못 가진 사람이 자기의 눈높이를 낮게 보는 것, 이것을 우리는 겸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비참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서부터 비참해지신다면 절대 몸은 이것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마음이 죽으면 몸도 죽는 것이고, 또 마음이 행해지면 몸도 행해지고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은 항상 고귀하고 품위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마음은 항상 더 높게, 더 높이 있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항상 움직이십시오. 또 성하게 움직이시고 쾌하게 움직이십시오. 상대에게 줄 때는 기꺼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못하게 주는 건 안 주는 것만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학문은 항상 먼저 주어야 하는 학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주는 법은 늘 진심으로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대하시라는 것입니다.
건성건성 억지로 마지못해, 이 말은 우리 학문에서 가장 싫어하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 누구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생각할 때는 성하게, 움직일 때는 쾌하게, 이렇게 하신다면 반드시 운은 여러분 곁으로 모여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우리의 운을 이용하여 여러분의 사주를 빛나게 하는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아주 고귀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신다면 세상에 누구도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겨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오늘 제가 드린 말씀 꼭 명심하셔서 세상의 모든 행복 다 누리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